어떡해요? 정찰병이 적국에 몰래 들어가서 정탐을 하다가 적군과 마주치게 되었어요. Encounter. 전쟁에서 정찰을 위해 보낸 선봉대끼리 우연히 만나게 되는 것을 encounter라고 합니다. 의미가 발전해서 약속하지 않은 사람과 우연히 마주치다 라던가 폭풍우같이 달갑지 않은 것과 마주치다 로도 쓰이죠. 그러면 적군이 몇 명인가 정찰병이 세어봅니다. Count. Count는 손가락을 이용해서 숫자를 세는 것에서 나왔는데 count up은 모든 사물이나 사람의 수를 다 더한 총합을 의미합니다.
1, 2, 3, 4, 5, 6, 7, 8, 9, 10.
Count out은 숫자를 하나하나 세다의 의미이며 복싱에서 count out은 10까지 다 세서 경기가 종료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영어에서 count는 숫자를 세다 의미로만 쓰이지만 스페인어, 프랑스어와 같은 언어에서는 세다 이외에 말하다 뜻이 있어요. 자, 그럼 정찰병이 돌아와서는 상관에게 보고를 해야 합니다. Recount. Recount는 적은 몇 명이고 어떤 무기를 들고 있으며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다 등과 같이 자기가 보고 경험한 것을 하나도 빠짐없이 자세히 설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적군 중에 우리가 찾고 있는 장수가 있는지 외모 생김새를 확인해 봐야 해요. Countenance. 키는 어떻고 피부색은 어떠하며 몸무게는 어떠하다고 용모를 묘사한 것이 countenance입니다. 그리스어에서 나온 arithmetic은 사칙 연산을 이용한 계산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Calculate는 사칙 연산을 넘어서서 함수를 이용한 복잡한 계산에 쓰입니다. Formula는 수학이나 화학에서 발견되어 만들어진 법칙, 공식을 뜻합니다. Former, 이전에, form, 형성되어, formal, 정식으로 사용되는 formula, 공식인 거죠. 미사일이 나오면서 포탄의 궤적을 구하는 것이 인간이 하기에 너무 시간이 걸리고 틀리는 경우가 많았어요. 지금은 이럴 일이 없지요. 모든 어려운 계산 처리는 컴퓨터가 빨리 끝내버리니까요. Compute는 미사일 포탄의 궤적처럼 어려운 계산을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